예수의 마음이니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주 유명한 본문이죠. 낮아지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어느 정도로 낮아지셨습니까? 6절에 보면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죠. 7절에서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8절에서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낮아지신 예수님을 하나님은 어떻게 높이시나요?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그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만드셨다라고 했습니다. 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심에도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까? 기독교가 지닌 아주 중요한 교리 중 하나가 삼위일체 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위일체론은 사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진리이기도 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는 각각 구별되는 각각의 존재이신데 또 한 분이시랍니다. 이것은 우리의 어떤 상식이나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아주 난해한 교리이기도 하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많은 이단을 배출한 교리이기도 합니다. 이 삼위일체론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설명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몇 가지의 중요한 진리를 또 살펴볼 수는 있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각 위가 감당하시는 사역의 범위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성부 하나님은 구원과 관련된 일련의 과정을 계획하시고 구원받은 자들을 예정하세요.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구원의 과정을 완성하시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그렇게 완성된 구원을 예정된 사람들에게 적용하십니다. 이것이 삼위일체, 삼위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의 질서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질서가 있는데, 성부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으로, 또 성자 하나님은 아들 하나님으로, 성령 하나님은 아들의 영으로 그렇게 아들의 영으로서의 하나님으로서 존재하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질서가 삼위일체와 관련하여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하나님이 세우신 이 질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일례로 또 대표적인 예가 동성애를 강력하게 금지하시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남자와 여자가 연합하여서 연합하는 것, 이것이 순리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예요. 이 질서와 순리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이 동성애에 대해서 하나님은 강력하게 책망을 하시죠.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던 이유는 삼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순응하셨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창조 전부터 삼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 가운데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겸손히 낮아지는 길을 선택하신 예수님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표현을 교리적으로 바꿔 표현해 보자면 앞에서 이야기한 질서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들 하나님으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며 순종하는 것이 질서이고 순리예요. 예수님은 그 순리와 질서에 따라서 온전하게 복종하셨던 것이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해야만 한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겁니다. 이 질서가 어찌나 강력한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어 죽기까지 순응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질서에 순응하셨으니 이 질서가 하나님의 창조물들에게는 얼마나 더 강력한 요소로 작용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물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여된 이 질서 가운데 하나가 바로 겸손함입니다. 겸손함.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시민권을 부여받은 자들, 이 사람들은 언제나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겸손함으로 서로를 세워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부여된 질서 중 하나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값없이 구원받은 내가 인정받고 높임받고 싶은 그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고 시기했던 우리의 모습들이 나타날 때가 있죠. 그럴 때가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누군가를 시기하고 누군가를 질투한다라는 개념을 넘어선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지 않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겸손히 순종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결단하고 실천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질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는 다 동일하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서 동일해요. 하나님 앞에서는 거짓말이든 살인죄든 다 동일하다라는 의미인데, 이 말의 정확한 의미는 모든 죄는 경중을 떠나서 무엇이 더 큰 죄고 무엇이 작은 죄다 이런 것을 다 떠나서 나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다라는 사실을 드러내준다라는 거예요. 거짓말이든 살인죄든 다 똑같이. 거짓말을 해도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이고, 내가 만약에 살인을 저지른다고 해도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살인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죄인 거짓말을 한 사람이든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든 모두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드러내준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잠깐 동성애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만약에 내 자녀가 동성애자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겠죠. 너무 가슴이 찢어질 겁니다. 그런데 내 자녀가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고 시기했대요. 그러면 어떠신가요? 아, 그러지 마 라고 말은 하겠지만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찢어지는 감정을 느끼시겠습니까? 아마 그렇진 않을 거예요. 모든 죄가 경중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의미를 지니듯이 동성애로 하나님의 질서를 어지럽히든 시기와 질투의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세우지 못하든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게 애통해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훼손되고 하나님 나라의 순리에 역행하는 모든 모습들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할 우리에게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도 동일하게 가슴 아픈 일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일반적으로 갖는 그런 상식과 관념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순리에 따른 가치관을 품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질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이 세우신 순리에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 질서 가운데 우리의 삶의 기초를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서 이루어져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